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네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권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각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 여러분, 가족들을 축복하며 평강의 복을 기원하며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5월의 첫 주일이죠. 오늘은 우리 남가주 샬롬교회 창립 8주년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벌써 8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난 8년 동안에 우리 교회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시편에 나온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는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저희를 대적의 손에서 구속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샬롬교회 성도님들을 구속하셔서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불러 모아주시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할 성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 영혼이 속에서 피곤하였도다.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정해진 예배처가 없이 방황하며 근심하며 피곤했던 그 세월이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할 성에 이르게 하셨도다. 우리 샬롬의 성전에 이르게 해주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평안하고 안전하게 주님을 섬기며 지난 8년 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현재 우리에게 닥쳐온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 시련과 환난, 그 가운데서도 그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구속하셔서 다시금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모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 방황하며 근심하며 우리 영혼이 속에서 피곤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다시금 성전 예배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 행하신 그 귀한 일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그래서 창립 8주년 기념주일을 맞이한 우리 샬롬교회 성도님들이 마음속에 지난 8년의 세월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과 함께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 시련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주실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 개발을 놓고 온 세계가 지금 각축을 벌이듯 치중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방약인 백신 개발, 그리고 감염이 된 사람들에게 치료제가 또한 필요하지 않습니까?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각 나라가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지만 과연 언제 백신이 개발될 것인가? 1년 내에 개발될 것이다. 낙관적인 전망도 있고 1년 반을 걸릴 것이다. 그렇게 보기도 하고 어쩌면 더 오랜 기간 동안 개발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비관적인 전망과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어려운가? 전문가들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특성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주 독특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교활하고 악랄하대요. 얼마나 교활한지 그것을 포착하려 하려면 돌연변이를 계속 일으켜가지고 종잡을 수 없이 만들고 교란작용을 일으키는 교활한 특성, 그리고 아주 악랄하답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들이나 또는 면역력이 떨어진 환자들한테는 정말 우악스럽게 잔인하게 들러붙어서 쓰러뜨리고, 면역력이 강한 사람에게는 또 함부로 범접하지 못하고, 이 교활하고 악랄한 특성, 그것이 이 암의 특성과 유사하지 않은가. 1980년대 전주 예수병원 원장이셨던 데이비드 실 의사시죠. 아버지는 이 아픔을 아시는가? 라는 소책자를 저술하기도 했었던 그가 자기가 정말 암 전문의로서 많은 암 환자들을 접하고 임상 경험에서 나온 한 가지 결론이 암은 교활하고 악랄하다 하는 거예요. 암이 그렇게 교활합니다. 간교합니다. 정말 암에 걸리면 예후가 없지 않습니까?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암에 걸린지도 모르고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는 말기에 이르게 되기도 않습니까? 정말 죄악이 차츰차츰 간교하고 은근하게 드러나는 것처럼 암의 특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가 제압할 수 있는 대상을 만나면 그야말로 악랄하게 맹수처럼 짐승처럼 그 사람을 집어삼키려는 특성이 암에게 있다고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암도 그렇고 마귀도 그렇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나 암이나 마귀나 그 특성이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간교하고 교활하고 악랄하고 잔인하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싸움을 하고 있어요. 영적인 싸움을 하고 또 물리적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우리가 치르고 있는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을까요? 세 가지 길을 여러분에게 증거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피하라 하는 거죠. 피하라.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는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social distancing, 사회적인 거리두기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사람들을 만나지 않을 수 없지만 만나게 되는 경우도 한 2m 거리 간격을 유지하고 또 마스크를 쓰고 손을 계속해서 청결하게 유지하고 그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피해 있어야 됩니다. 피하라. 영적인 시험과 유혹도 마찬가지. 그 시험의 자리, 유혹의 자리에서 피해 있어야 됩니다. 거기 자꾸 근방에 가까이 가다가 나도 모르게 거기에 빨려 들어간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요셉이라는 인물에게 그 악녀가, 간교한 여자가 추파를 던지며 접근했을 때 요셉이 어떻게 그 무서운 불같은 시험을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까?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갔기 때문에. 피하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그 시험의 자리에서 박차고 나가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병균으로부터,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멀리 피해 있어야 합니다. 병의 근원, 시험의 근원으로부터 이격되어 살아가야죠. 피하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내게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으라는 거예요. 피해 있으라는 겁니다. 자, 두 말씀 찾아볼 텐데 화면에 나옵니다. 잠언 5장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5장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유혹으로부터 멀리, 시험으로부터 멀리, 병균으로부터 멀리 피해 있어야 한다는 거죠. 피하라, 피하라. 그런 말씀이 성경에 나옵니다. 잠언 4장 14절 15절 역시 화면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특한 자의 첩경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 길을 피하라. 그 길을 피하고 거기에 가까이 가지 말라. 떠나라. 분리하라. 떨어져 있으라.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그래서 <clears throat> 병균이든 유혹이든 그것을 극복하는 첫 번째 길, 피하라. 두 번째로 싸우라 하는 것입니다. 싸우라. 오늘 본 말씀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본문에 화면에 나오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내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지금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믿는 성도들, 우리 형제 자매들 동일한 고난을 지금 당하고 있어요.
근데 이 싸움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싸워야 합니다. 믿음을 굳게 하여 대적해야 됩니다. 우리가 피해 있는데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가까이 접근하면 어떻게 되는가? 물리쳐야죠. 대적해야죠. 싸워야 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대적하셔야죠. 지난 주간에 우리 교인 중에 한 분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병원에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울음 섞인 목소리로 애절하게 사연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암에 걸리셔서 투병 생활을 해오셨는데 이제나 저제나 좋은 소식을 기다리던 이분에게 정말 큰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온 것이 암이 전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치료받고 있었던 그 치료를 전면적으로 다시 재조정을 해서 그 퍼진 암, 전이된 암을 치료받아야 되는데 너무 막막하고 무섭고 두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줄을 몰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전화로 기도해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문자로 세 군데 성경 말씀을 보내드렸습니다. 첫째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고, 두 번째는 시편 42편 11절 말씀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셋째는 말라기 4장 2절 말씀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성경 말씀을 본문 그대로 세 구절을 보내드렸어요. 얼마 후에 또 통화하게 되는데 그분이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울음 섞인 목소리가 아니라 정말 평강과 기쁨의 목소리로 그 말씀 받고 그 말씀 의지하면서 평안을 되찾으셨다고. 특별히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붙들고 의지하며 지금 평안히 치료를 준비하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우리가 싸우는 이 영적인 싸움 또는 물리적인 싸움에서 싸워야 되는데, 대적하고 물리치고 이기려면 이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싸우려면 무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전쟁에 나가는 군인이 총이 없이 칼이 없이 어떻게 싸울 수가 있어요? 싸우려면 무기가, 영적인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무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검 아닙니까? 성령의 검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이 없으면 우리 마음, 우리 믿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 말씀을 사력을 다하여 붙들고 그 말씀을 써야죠. 성령의 검을 휘둘러야 됩니다. 그래야 범접하려 했던 마귀가 놀라 도망치지 않겠습니까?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첫째로 피하라. 둘째로 싸우라. 셋째로 힘을 기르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힘을 기르라는 말씀이 나와요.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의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한 말씀인데 거기에 힘을 기르라. 힘의 근원은 뭐죠? 힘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힘의 근원은 시편 62편 11절에 나와요. 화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권능은 어디에 속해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나님이 힘의 근원이시죠. 자, 이사야 45장 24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자의 내게 대한 말에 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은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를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마는. 이 말씀 속에 의와 힘은 하나님께 있다. 의와 힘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는 의도 없고 죄만 있죠. 힘도 없고 무력하죠. 그러나 의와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힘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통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받는 통로가 뭐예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할 때, to look is to believe. 앙망한다는 것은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을 믿을 때, 바로 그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받을 수 있는 통로죠, 여러분. 통로. 그래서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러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그 힘이 우리에게로 전달되는 통로는 바로 믿음, 앙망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힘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 결과가 뭐예요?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하나님께 힘을 받으면 그 심령이 강하여져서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긴다. 자, 오늘 본 말씀 베드로전서 5장 10절 11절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힘을 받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화면에 나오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11절 말씀, 권력이 세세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힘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영광 가운데 너를 부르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는, 우리가 잠깐 고난 받고 있죠 지금. 잠깐 고난 받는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친히 견고케 하시리라. 그것이 우리가 치르고 있는 영전과 물리적인 질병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샬롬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서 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때 모든 질병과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피하고 싸우고 힘을 길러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싸우고 있는 이 영적인 싸움에서 저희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패배하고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의와 힘은 하나님께만 있나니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받아 저희들을 유혹하고 시험하고 죄짓게 만드는 간악한 마귀도 믿음을 굳게 하여 대적하고 저희들에게 감염하려고 위협하는 모든 바이러스와 병균으로부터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케 하여 주시며 굳게 하여 주시며 강하게 하여 주시며 터를 견고케 하여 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